서울의 한 공원을 찾았습니다. 손을 꼭 맞잡고 다정하게 산책하는 두 사람.
아버지, 날씨 좋고 이러니까 이제 앞으로 운동 좀 더 열심히 하세요.
네.
응?
<laughs>
둘도 없이 가까운 부녀지간. 이렇게 각별한 데에는 사연이 있답니다.
내가 그때는 뭐 그런 증상이 뭐 없었어요. 그 전에는 약간 저 어지럽고 그랬었는데 내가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쓰러졌지.
갑자기 정신을 잃은 이유.
관상동맥 판막 협착증으로 인해서 이제 언제라도 즉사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족 모두가 다 굉장히 불안했죠.
잘 관리하지 못하면 한순간 생명의 위협이 닥칠 수 있는 심장 건강. 6년 연속으로 국내 사망 원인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심장 질환은 주로 심장의 문이라 불리는 판막에서 발생한답니다.
심장 판막은 어느 일정 부위에서는 피를 받아들여야 되고 적절하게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심장 판막이 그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심장의 대문에 해당되는 대동맥 판막, 가장 많이 생기는 판막 질환은 작은 정도로 크기로 좁아지는 거, 이걸 우리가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고 합니다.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고령 환자들이 많은데 주된 이유는 이 판막을 오래 평생 80년 썼기 때문에 좁아지는 거거든요. 호흡곤란이, 가슴 통증을, 갑자기 실신, 다양한 증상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
갑자기 쓰러지기 전까지 취미생활로 양봉을 즐길 정도로 건강했던 아버지. 진단 소식에 딸 미순 씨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겠죠.
굉장히 건강하셨습니다. 그래서 여지껏 사시면서 뭐 큰 병이 없으셨으니까요. 없으셨고 좀 많이 놀랬죠. 놀래서 이 시술하러 간까지 하루하루가 굉장히 불안했어요. 네, 언제 어떻게 되실지 모르기 때문에.
대동맥 판막 협착증 환자 수는 매년 늘고 있다는데요. 문제는 노화 증상과 비슷해 병을 빨리 발견하지 못한다는 사실.